교회 소식입니다. 2023년 전성도 태신자 갖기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현재 작정된 태신자는 작년 15명, SFC 대청년부 31명, 주일학교 51명으로 총 97명입니다. 아직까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가족과 이웃, 직장 및 우리의 삶 속에 만나는 사람들을 태신자 작정카드에 기록하시어 강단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매주를 태신자 해산일로 삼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영혼을 끝까지 전도하여 반드시 해산의 기쁨을 누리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새시대 1주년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해광의 새시대를 선포해 주시고 지난 1년 함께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새겨보았으며 담임 목사님께서 사사기 21장 25절의 본문으로 해광의 왕이라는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조고은 사모님, 최순희, 조은아 집사님 가정에서 저녁 식사를 대접해 주셨으며 고 조수덕 성도님 가족들이 과일 및 음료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저녁 식사 후 포토존에서 자유롭게 사진 촬영을 하며 최혜나 집사 인도로 차량 방향제 만들기를 진행한 후 윤석호 조은아 집사 인도로 레크레이션을 통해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저녁 예배의 원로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14장 22절, 23절의 본문으로 성도의 삶은 이라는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1주년 기념물품으로 티셔츠와 수저 세트를 선물로 드리니 혹시 받지 못하신 성도님께서는 기관별 임원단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1주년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삶을 점검하고 오직 우리의 왕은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기억하며 모든 죄를 쫓아내고 신앙을 계승하는 해광이 되기를 결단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성도 기도북으로 매일 점심시간에 함께 기도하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기도한 내용을 토대로 서로를 돌아보고 심방하며 하나님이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의 열매를 맺어가는 2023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당 부채 청산을 위한 특별 건축 헌금이 진행 중입니다. 속히 부채를 청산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헌상들이 온전히 교회를 세우고 사역을 위한 재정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벽돌 한 장을 쌓는 믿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신 은혜대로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남녀전도의 소식입니다. 지난 저녁 예배 후 남녀전도의 6월 생일 파티가 진행되었습니다. 희노애락을 함께 나누며 함께 호흡하며 일하는 기관, 전도하는 기관이 될 수 있도록 전성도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6월 6일 1세대 모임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식사하고 다과를 나누며 평소 교회에서 미처 나누지 못했던 대화들을 나누며 함께 웃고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차순득 권사님 심방을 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앙의 좋은 족적을 남기며 남은 시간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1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주일학교에 장결자와 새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발걸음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후 2부 순서로 6월 생일 파티를 진행한 후 반별로 해광의 역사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광의 모든 걸음을 기억하며 신앙을 계승하는 혜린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SFC 소식입니다. 6월 5일 월요일 풋살 모임이 진행되었습니다. 장년 8명, 대청년부 6명, SFC 6명, 혜린이 6명, 새친구 2명으로 총 28명의 인원이 참여하였습니다. 풋살 모임의 임무현 집사님께서 박카스 음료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임경재대학부와 이완운동원이 전도한 새 친구가 교회에 대한 마음의 문을 여는 귀한 전도의 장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기관을 초월하여 함께 호흡하고 심방하는 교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기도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6월 6일 화요일 SFC 야외 모임이 진행되었습니다. 다 함께 범죄도시 3 영화를 관람한 후 저녁 식사를 하고 용지 호수로 이동하여 설교 코멘트 담당자들끼리 함께 호수를 돌며 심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금번 모임에 KBND에서 영화를, 박초영 청년께서 간식을, 신화케미칼에서 저녁 식사를, 윤석구 조은아 집사님 가정에서 아이스크림 간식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모든 찬조의 손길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SFC 토요 모임으로 천주산 등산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15명의 인원이 참여하였으며 등산을 통해 서로를 심방하고 함께 이끌어주고 챙기며 동역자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자연 만물들을 바라보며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금번 모임을 위해 HK테크에서 등산 이후 식사 찬조를 해주셨습니다. 찬조의 손길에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진행될 SFC 모임을 통해 함께 지어져가고 동역자로서 서로를 돌아보는 성숙한 SFC 대청년부가 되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금주 설교자는 조고은 사모이며 다음 주 설교자는 최미정 집사입니다. 채워질 설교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장학재단에서 6월 장학금이 지급되었습니다. 장학사역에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다양한 사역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장학사역 헌금에 계속해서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6월 9일 금요일 저녁 7시 교회에서 최일용 장로님 칠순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칠순으로 은퇴를 앞둔 올해 장로님 가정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사기 16장 22절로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라는 말씀을 받으며 제2의 사역의 걸음을 걸어가기를 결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후 장로님의 칠순을 축하하고 자녀들이 준비한 식사를 전 성도들이 함께 나누며 교제하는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씀을 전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축도해주신 원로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축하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장로님의 노년에 걸어가게 될 모든 신앙의 걸음을 위해 특별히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러시아에서 선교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월별로 혹은 분기별로 전해오는 선교지의 소식을 꼭 한 번씩 읽어보시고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해, 가정을 위해, 각각의 선교지를 위해 계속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박초영 청년 및 교육관 짐정리를 도와준 동역자들과 교제를 나누며 심방하였으며 윤석진 최혜나 집사님 가정을 심방해 주셨습니다. 또한 윤석구 집사님 가정에서 SFC 모임 후 가정에 초대하여 깊이 있는 심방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혼을 세우는 심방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기관을 초월하여 전성도 적극적으로 심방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황효주 혜린이 어머니께서 컵라면과 사과즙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교회를 돌아보는 손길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6월 12일 월요일 오후 12시 해광교회당에서 교역자 모임이 있습니다. 진행될 모든 시간을 위해 참여하실 두 분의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6월 24일 토요일 오전 11시 30분 문경 STX 리조트에서 제1회 재신노회 주일학교 교사대회가 있습니다. 회비는 1인당 3만 원이니 참여하시는 분들은 준비해 주시기 바라며 진행될 모든 행사를 위해 기도회를 인도하실 담임 목사님과 기도회의 수종들 입다일 찬양팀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청소봉사위원 이국진 최미정 집사 안성의 성도, 다음 주 윤호중 황금희 최은성 박은영 집사, 식사봉사위원 최순희 윤연옥 집사 안성의 성도, 다음 주 강혜신 사모 박옥자 권사 황금희 집사, 주일 저녁기도 최일용 장로, 다음 주 최우석 집사, 특별찬양 교육부 임원단 다음 주 한나모임, 수요 예배기도 김성미 집사, 다음 주 최은정 집사, 금주 구역 예배는 사구역 손진주 청년 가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 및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